3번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얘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니까 요 왼쪽에 있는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4 코사인 x 다음에 마이너스 5. 이게 지금 어디에서 성립해야 되냐면 요 동네인 임의의 x. 자, 이 동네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요 부등식이 성립해야 되겠지. 자, 그러면 이 왼쪽에 있는 식이 일단 너무 어렵기 때문에 코사인 x를 t로 치환해 봅시다. 그러면 요 범위 내에서 코사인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 t의 범위가 나와서, 자, 정의역을 새롭게 지정하면 자, 요 정도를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함수값의 어떤 결과물, 치역의 범위를 확인할 수 있는데, 자, t에 대한 2차식이니까 그래프로 표현하면 여기는 t가 2가 되고 우리는 요 범위에서 보는 거지. 마 1부터 1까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자, 요 동네에서 우리가 요 함수값을 보게 되니까, 자, 지금 결국엔 여기 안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그 함수값 이 녀석, 즉 이 녀석의 치역은 1 넣었을 때, t에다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요 사이에 얘가 들어있어. 그러면 그 모든 아이들이 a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건 얘의 무슨 값이 최대값, 제일 큰 애가 누구보다? 얘보다 작거나 같으면 모든 x에 대해서 이게 성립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최대값을 구해보면 t가 1일 때니까 t에다가 1을 집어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네 최대값이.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 a가 크거나 같으면 모든 x에 대해 성립하니까 네, 실수 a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2입니다.